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빈칸에 to determine 결정하다, 결정하기 위해서 the number 숫자, 물체의 숫자를 결정하기 위해서 by ing 뭐뭐 함으로써니까 셈으로써 물체의 숫자를 결정하기 위해서 such as 뭐뭐 같은, 결정하는 것과 같은. 뭘 결정하냐? 얼마나 많은 사과들이 테이블 위에 있는지 이런 것을 결정하는 것과 같이 셈으로써 물체를 물체의 수를 결정하기 위해. 이제 주절의 주어가 나와요. 많은 아이들은 would touch 건드릴 거다 아니면 가리킬 거다 그 첫 번째 사과를. 그리고 말할 거다 일이라고. 그 다음에 옮겨갈 거다 on to the second 두 번째 사과로. 그리고 말할 거다 이라고. 그리고 계속할 거다 in, in this manner 이 방식을. 언제까지? 그 모든 사과들이 다 세어질 때까지. 만약에 우리가 시작하면, 영에서 시작하면 우리는 해야 할 거다. 건드려야 할 거다. 아무것도 안 건드려야 할 거다. 그리고 말해야 할 거다. 영이라고. 하지만 그리고 나서 우리는 would have to start 시작해야 할 거다. 건드리는 것을, 사과를. 그리고 또 요거랑 요거랑이죠. 영- 병렬. 외쳐야 할 거다. 하나라고, 두 개라고, 세 개라고 and so on 기타 등등 이런 식으로. 이것은 can be 뭐가 될 수 있다. 매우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. 혼란스러운. 왜냐하면 동사가 여기네요. 이게 주어네요. 이거는 형용사예요. 자, 필요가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. 여기서 스트레스는 동사예요. 강조하다. 강조할 필요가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. 뭘 강조하냐? 언제 건드릴지 그리고 언제 안 건드릴지. 만약에 한 아이가 accidentally 우연히 touches 건드리면 사과를 뭐 하는 동안에? 말하는 동안에. 분사구문 영이라고 말하는 동안에. 그러면 그 전체 숫자, 사과의 숫자는 뭐가 될 거다? 일이 by off 마이너스 일이 될 거다.